시바이누가 현재 진행 중인 개발 프로젝트 호재에도 불구하고 연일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연일 음봉이 계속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 이유는요, 국채 수익률 상승에 대한 부담감과 GDP 성장률 그리고 PEC 지표에 대한 어두운 전망 발표로 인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경제 성장률은 그나마 예상치에 근접을 했지만 여전히 물가 상승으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매우 심각하다고 전망을 내놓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연일 하락에도 불구하고 시바이누를 매집하는 고래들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시바이누의 대규모 거래량이 61%나 크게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얼마의 시드를 가지고 있던지 잘 모르겠지만 우리가 100만 원을 들고 있던 1000만 원을 들고 있던 투자를 하기 전에 굉장히 신중하게 고민을 하고 투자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수백억 수천억 투자하는 고래들은 시바이누에 투자를 할 때 신중하게 고민을 하고 투자를 하지 않나요? 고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백억 수천억을 투자하기 전에 우리 고래들도 시바이누에 투자를 할 때 굉장히 우리보다 더 많은 고민을 하고 투자를 한다는 거죠. 고래가 계속해서 들어온다는 거는 시바이누가 얼마나 전망이 좋은 코인인지 고래들이 증명을 해주고 있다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시바이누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지금의 시바이누 흐름은 바로 이겁니다. 고점과 저점을 지속적으로 낮아주면서 하락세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하향하는 중이다라는 건데, 이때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당연히 가격에 대한 부담이 커져 있던 상황이기 때문에 기나긴 시간 동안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치면서 개미들을 털어냈고 물량들을 소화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거래량을 보시면 거래량이 이렇게 없이 가격 하락을 하고 있는 게 보일 텐데, 이 말은 아직 세력들이 시바이누를 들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조정에 절대로 불안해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번에 시바이누가 이 하락세를 멈추고 엄청난 폭등을 기대하게 만드는 대박 소식이 나왔다고 해서 커뮤니티에서 지금 난리가 났는데요. 시바이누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가 여기저기 움직이며 바쁘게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또 트위터상의 현 위치가 필리핀의 수도 마닐라 시티로 바뀌었는데요. 쿠사마 시토시가 방문하는 곳마다 새로운 파트너십과 엄청난 이슈들을 몰고 다니는 거 이제는 하도 많이 말씀드려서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최근 나온 필리핀 소식을 제가 좀 살펴봤더니 필리핀 SEC인 필리핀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바이낸스 앱 삭제 요구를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바이낸스는 이제부터 쓰지 말라고 나라에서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쿠사마 시토시가 엄청난 기회를 잡기 위해 필리핀을 방문을 했다는 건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과연 쿠사마 시토시와 필리핀 사이에 어떤 파트너십을 가져가게 됐는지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특히 중요한 내용 많이 갖고 왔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식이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간단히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히 화면에 보이시는 24시간 실시간 코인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카톡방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이 카톡방에서는요, 현물, 선물, 양방향 모두 트레이딩 도움드리고 있으며 실시간 시장 상황부터 추천 종목, 그리고 종목별 뉴스, 지표 설정 및 커리큘럼 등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달 새로 시작한 13기 벌써 1012분 함께하고 계신데요. 자, 이 카톡방 입장하셔서 정보받기 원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여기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저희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1번 남겨주시고요. 현재 보시고 계시는 영상 댓글에다가 본인 핸드폰 번호 뒤에 4자리 남겨주시고 바로 옆에 카톡 완료 또는 삼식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앞서 카카오 채널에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하고 댓글에 있는 번호가 일치하는지 확인한 다음 남겨주신 댓글에다가 소통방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하시겠지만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건 다른 악덕 유료방 업자들로부터 우리 구독자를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현재 신청하신 분들 100% 무료로 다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신청부터 해주세요. 그리고 기왕 하시는 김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소통방 안내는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을 신흥부자로 만들어줄 시바이누의 초대형 호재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자, 시바이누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는 하루도 쉬지 않고 여기저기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번에 그가 간 곳은 바로 필리핀의 수도 마닐라 시티입니다. 우리는 그가 있는 곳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항상 살필 필요가 있잖아요. 그래서 필리핀의 최근 소식을 좀 살펴봤더니 지금 필리핀에서는요, 애플과 구글에서 바이낸스 앱 삭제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투자 자금을 바이낸스로 흘러가지 못하게 하기 위한 대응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중동 국가나 필리핀을 포함한 신흥국들의 경제 상황을 좀 살펴보면요, 통화 가치가 뚝뚝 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암호화폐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증가를 하면서 생긴 현상인데요. 필리핀은 지금 암호화폐 열풍이 불고 있다고 합니다. 왜 갑자기 이렇게 됐냐면 바로 게임으로 최저임금의 2배를 암호화폐를 통해 벌기 때문이라는 거죠. 과거에 P2E 게임, 쉽게 말해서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게임은 성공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쉽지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시바이누가 P2E 게임 시바 이터니티를 개발하면서 큰 관심을 받고 있고, 이전 영상에서 제가 닌텐도나 플레이스테이션과 같은 파트너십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알려드렸잖아요. 이렇게 P2E 게임 시장이 점점 커져가면서 필리핀에서도 열풍이 불고 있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 가상화폐의 가치는 점점 올라가고 실제 통화 가치는 뚝뚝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거죠. 그러다 보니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를 위해서 바이낸스 거래소에 대해 국가가 압력을 넣게 된 겁니다. 그런데 지금 암호화폐로 열풍이 불고 있는데 정말 암호화폐 거래소를 필리핀에서 금지한다고 안 할까요? 비트코인으로 주변에서 너도 나도 돈을 벌었다고 하는데, 아니면 게임을 통해서 가상화폐로 주변에서 엄청난 돈을 벌고 있다고 하는데 거래소를 막는다고 사람들이 안 하겠냐고요. 그쵸? 어떻게 해서든 사람들은 무조건 합니다. 그게 돈을 벌기 위한 투자자들의 마음이니까요. 지금 당장의 중국을 보면요. 중국 자체가 암호화폐 거래 금지를 하고 있는 나라인데 홍콩 ETF 승인 이후에 중국의 투자금이 대량으로 유입이 됐다는 것만 봐도 충분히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바이낸스 거래소 삭제 요청을 한다고 해서 이 열풍을 절대로 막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소식이 나온 상황에서 갑자기 쿠사마 시토시가 필리핀을 방문하게 되었다는 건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바이누가 P2E 게임 사업을 엄청나게 키우고 있는데 이게 또 참 딱 맞아떨어지는 게 필리핀이 암호화폐 열풍인 이유가 바로 게임을 통해 암호화폐로 돈을 벌 수 있는 이 게임이 엄청나게 유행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최근에 로드맵 공개를 계속해서 했었잖아요. 이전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닌텐도 게임 회사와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피카츄와 시바이누가 브랜드 가치를 가져가는 로드맵을 공개를 했었고요. 그 다음 로드맵이 바로 DEX 플랫폼의 새로운 버전인 시바스왑2에 출시를 하는 건데요. 한 유저와의 메시지에서 시바스왑2가 언제 출시되냐는 질문에 쿠사마 시토시는 곧 출시가 될 거라고 답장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5월 2일날 뭐가 있다고 했었죠? 시바이누 하드포크 업데이트가 있다고 알려드렸죠. 바로 이 다음에 시바이누 전용 거래소 시바스왑2를 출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미 시바이누는 거래소 출시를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도 구축을 해 나가고 있는 상태고요. 특히 최근에 토큰 2049 행사에서 트립 토큰을 만든다고 공개적으로 발표까지 했었죠. 이 모든 게 시바이누 자체 거래소를 출시하기 위한 준비였다는 겁니다. 이러한 로드맵을 종합해서 봤을 때 쿠사마 시토시의 이번 필리핀의 방문은 바로 바이낸스 거래소 대신에 시바이누 자체 거래소를 출시하기 위한 계획으로 보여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5월달은 여러분들이 정말 시바이누에 집중을 해야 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아마 더 확실하게 아시게 될 겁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보조지표를 넣은 시바이누 차트인데요. 시바이누의 로드맵들이 5월달에 많이 공개가 되는 만큼 분명히 엄청난 폭등을 이렇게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중동 리스크로 하방지지 테스트 이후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매수 신호가 떴길래 들어가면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는 좋은 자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 반등이 나왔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상승 흐름 쭉 이어나가지 못하고 꺾였어요. 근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시바이누의 어떤 심각한 악재로 인한 하락이 아니고 단지 최근 경제 지표들이 시장 기대치를 상회하다 보니까 내일이죠. 5월 1일 날 열리는 FOMC에서 금리 인하보다는 동결 쪽으로 결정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가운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매파적 발언 나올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는 데다가 시장의 부정적인 뉴스까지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추세가 꺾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비록 이렇게 추세가 꺾였을지라도 이런 흐름은 단발성이라고 제가 보는 게 5월 1일 FOMC 금리 관련 리스크 이미 가격에 반영이 되었고요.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도 충분히 반영이 된 만큼 시장 회복이 이루어진다고 하면요. 시바이누 같은 경우 현재 프로젝트 관련해서 업데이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소각률 또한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데다가 엄청난 고래 자금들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크게 몇백 프로 이렇게 급등 전에 보이는 선행 지표에서 이런 급등이 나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빠른 시일 내에 가격 회복뿐만 아니라 2차 상승 랠리가 나오면서 엄청난 폭등을 보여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시바이누 매수 안 하신 분들 조정이 끝나고 여기 이렇게 돌려주는 흐름이 보일 때 꼭 매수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홀딩 중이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목표한 금액까지 잘 견디셔서 시바이누 통해 경제적 자유 이뤄서 코인 시장 졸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나는 매수 매도 타이밍 언제인지 모르겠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화면에 보이시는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지표 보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지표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여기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저희 채널 링크 보이시나요? 링크 클릭하셔서 지표 받으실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지표 받고 싶으신 분 저랑 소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소통방 링크 1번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의미로 단기간에 적은 돈으로 큰 돈 벌어갈 수 있는 종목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지금 전체적인 시장을 봤을 때 요즘에 뜨고 있는 테마 뭘 것 같아요? 바로 AI입니다. 비트코인이 최근 조정을 받으면서 시장이 전체적으로 약세를 보였어요. 하지만 우리 AI 테마 코인들은 최근 조정으로 인해서 하락했던 부분들을 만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단 말이죠. 이 말은 그만큼 시장에서 메타에 관심이 있는 거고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 또한 AI 관련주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도지코인처럼 일론 머스크가 그냥 가끔 트위터에다 언급하면서 지지하는 정도가 아니라 일론 머스크가 직접 개발에 투자한 트루스 GPT 관련 AI 관련주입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21년 반감기 때 5만% 이상 초급등 이후 오랜 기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쳤고 현재 상방으로 추세 전환했습니다. 오랜 기간 에너지를 응축한 만큼 이를 바탕으로 이번 반감기 때 다시 한번 앞선 흐름처럼 큰 폭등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 근거로 일론 머스크라는 종목 자체 재료도 좋지만 시장 자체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에 잇따른 다른 알트코인의 ETF 승인으로 시장 자체 볼륨이 커지는 데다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장에서 당분간 AI 관련주로 수급이 쏠릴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지금 구간에서 2000%까지는 제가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매집이 끝났고 반감기를 맞이해서 큰 폭의 상승을 먹을 수 있는 매수 기회가 다가왔기 때문에 이런 흔치 않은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조만간 여기 눌림 줄 때 앞에서처럼 매수 신호가 나올 건데 그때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100만원 들어가신다고 하시면 2천만원, 1000만원 들어가신다고 하시면 2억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기가 막힌 매수 구간이니까 꼭 기다리셨다가 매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종목처럼 실제로 AI가 추천한 종목 매수한 제 실계좌를 보시게 되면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몇백 프로 이상 수익률 가져가고 있습니다. 수익률 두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요. 지금 같은 힘든 시장에서 괜히 엄한 종목 들어가셔서 손실 보지 마시고 삼식이 AI가 추천한 종목 한번 들어가 보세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실제로 이렇게 계좌 까면서 종목 공개하는 사람 유튜브에 있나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저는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 올려드리면서 계좌 인증하고 수익률 다 확인시켜 드리잖아요. 수익 나던 손실을 보던 여러분 숫자는 절대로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보이시는 숫자와 데이터를 믿으세요. 처음이라 아직 저와 신뢰가 쌓여있지 않아서 매수하기 꺼려지실 수 있는데 그러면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일단 종목부터 받아보시고 나중에 진짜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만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실제로 수익이 났다 그러면 다음 종목 저랑 소통하면서 진행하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종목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여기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저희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분의 성함, 연락처, 그리고 받은 종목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 받아보실 수 있는 소통방 번호 1번 이렇게 남겨주시고요. 현재 보시고 계신 영상 댓글에다가 본인 핸드폰 번호 뒤에 4자리 쓰시고 바로 옆에 카톡 완료 또는 삼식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서 카카오 채널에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와 댓글에 있는 번호가 일치한지 확인한 다음 답글에다가 소통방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의 아홉은 무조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니까 꼭 받으셔서 수익으로 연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